자, 여러분 모두 마음을 머리에 두고 긴장을 이완시키세요. 다시 마음을 몸에 두고 편안하게 이완시키세요. 마음을 발가락 끝에 두고 편안하게 이완시키세요. 자, 온몸에 긴장을 푸시고요. 모두가 평화로운 명상의 세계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관음보살님을 5번 암송하면 점점 몸과 마음이 사라지고 평화롭고 안정된 마음의 법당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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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자, 마음의 법당에 들어가셔서 문 열고 들어가시고요. 자신의 분신이 나와가지고 촛불 향로를 켜시고 그리고 다계물 올리고요. 거룩하신 관음보살님께 자신이 절하는 모습을 보세요. 자, 절 3번 하고 자리에 앉으셔서 이제부터는 반야심경을 마음에 담되 먼저 오온의 반야심경을 마음에 암송하겠습니다. 거룩하신 관세음보살님께 제가 이제 아이 색으로 몸으로 집착하고 아이 남자 여자 자식으로 집착하였던 모든 것을 초월하는 힘을 얻어내겠습니다. 반야바라밀다를 실행하겠습니다.
제가 이제야 수상행식을 닦아 닦아서 마음으로 세상 만상에 집착하고 괴로워하는 것을 관조하고 명상하여 초월하는 힘을 얻겠습니다. 이제부터 출세간의 기도와 명상과 수행으로서 이웃과 더불어 모두를 행복하게 이룩하겠습니다. 관음보살님의 대자대비의 은혜를 나리어 주옵소서. 자, 모두 관음보살님의 황금빛 모습을 바라보세요. 관음보살님께서 자신한테 차를 한 잔씩 주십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고 목으로부터 온몸으로 쭉 퍼지면서 모든 건강이 좋아지는 것을 명상하십시오. 자, 이제 감사한 마음으로 절 삼배하시고요. 그리고 촛불 끄고 향로를 끄고 자, 돌아옵니다. 세 번을 관세음보살하면 여러분 모두가 반야바라밀의 마음을 얻고 명상의 힘을 갈수록 얻어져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반야바라밀다의 기도 명상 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자, 마음속으로 합장하시고요. 관세음 보살 관세음 보살 관세음 보살 마살. 자, 이상으로 반야심경의 명상 기초를 마치겠습니다.